어진점은 일단 아버님이 하고 계시고 작년 9월에 오픈을 했어요.
네. 작년 9월요?
네, 24년 9월에 오픈해가지고 저희 가게는 일단 프랜차이즈가 아니고 개별적으로 저희가 한 브랜드고요.
아, 네. 네, 네. 네. 네.
대부분 이제 샤브샤브 막 무한리필 샤브샤브 막 뷔페를 많이 하시는데 샤브샤브로 이렇게 딱 정갈하게 나와서 공무원분들이 많잖아요, 세종은.
네. 네. 음, 네, 네. 네.
그래서 공무원분들도 가볍게 이제 점심시간에도 드실 수 있고 또 이제 조금 높으신 분이 오더라도 막 뷔페 형식이 아니라 딱 정갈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높으신 분 차려져서 네네.
네. 네. 음, 네. 무조건 계심도 갖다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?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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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샤브샤브는 이제 딱 나오고 그다음에 볶음밥이랑 칼국수랑 이제 드실 수 있는데 칼국수는 저희가 직접 기계가 있어서 자가제면으로 뽑고 있거든요.
음. 아, 네, 네.
그래서 칼국수는 이제 무한 리필로 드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어요.
아, 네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날씨 좋은 날에는 야외에서 밥 먹으면 너무 좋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.
그리고 안에서 식사하시고 야외에서 저희 아이스크림도 또 여름에는 서비스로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거든요.
네, 네. 네, 네.
그래서 밖에서 아이스크림 드시면서 좀 담소 나누시고 강아지들도 와서 그냥 이렇게 풀어놓고 놀아도 되고.
음, 네, 네. 네. 아, 그렇구나. 아, 근데 그 춤 막 추시잖아요.
<laughs> 네.
그거는 뭐 댄스 동아리 다 하시던데, 어떻게 그렇게.
네, 맞아요. 중고등부 때 이제 춤을 좋아해가지고 댄스 동아리를 하다가 그래도 또 전공으로 살릴 정도 실력은 아니어서 <laughs> 이제 취미로 가지고 있었는데 얼떨결에 한번 올려볼까 했던 영상이 또 알고리즘을 타서 대박이 나가지고 또 그렇게 이제 컨텐츠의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.
아, 네, 네. 아, 네, 네. 네, 네. 음, 음. 아, 그래요?
요즘 이제 춤추는 거 찍는 거 컨텐츠도 재밌고 아니면 이제 마케팅 강의가 요즘 무료로 돼 있는 것도 되게 많잖아요.
네. 아, 네네.
그래서 그런 거 이제 알아보면서 다른 사장님들은 어떻게 마케팅 하시는지 알아보는 것도 재밌더라고요.
음, 아, 어, 그러니까 막,
네, 자영업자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가게에 신경 쓰느라 마케팅을 많이 신경을 못 쓰잖아요. 진짜 일부잖아요, 마케팅 하시는 분들은.
그쵸. 맞아요. 어, 어, 어.
그리고 막 다 돈 쓰고 막 몇백만 원씩 쓰고 저 아는 분들도 막 한 달에 2, 300은 기본이라고 하시더라고요, 마케팅에.
맞아. 음, 아, 네네네.
근데 그거는 이제 완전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확실히 그렇게 하시는데 저는 이제 조금씩 이제 진짜 완전 아는 게 제로인 자영업자분들을 이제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좀 이제 뭐 네이버 플레이스 세팅한다거나 아니면 뭐 인스타 만들기 아니면 뭐 홈페이지 만들기 약간 이런 간단한 거부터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서 좀 배우고 있어요.
그치, 그치. 어, 어, 음, 아, 네, 네, 어, 네. 음, 음, 음. 아, 네.
아직 저도 그 단계까지는 아니니까, 높은 단계까지는 아니니까 같이 배워나가면서 알려드리고 싶은데, 네.
같이 뭐, 아, 그렇구나. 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